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관세, 상호 관세 발효 첫날 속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오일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동성 확대를 기대하게 할 만한 이슈와 함께 경기 불안을 자극할 경제지표 발표 등의 상호관세 발효 첫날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주가는 흐름이 답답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한 상황에서 개별 기업 악재가 차익 실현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일라이릴리는 시장 예상을 웃돈 이 분기 실적을 내놨지만 주가가 십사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시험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친 탓입니다. 경기 불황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뉴욕 연은 준비은행이 발표한 소비자 기대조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재상승하며 물가 불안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 뉴욕 연은은 총 가계부채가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했고 신용카드와 자동차 대출 연체율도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장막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스티브 미런 백악관 경제자문위의 위원장을 아드리아나 쿠글러 미국 연준 이사의 후임으로 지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나스닥은 상승 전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한 만큼 금리 인하에도 적극적일 것이라는 게 시장의 기대감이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쿠글러 이사의 잔여 임기를 채우고자 미련을 임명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시적인 이사라는 뜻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우리는 영구적 후임을 계속 찾을 것이라고 밝혀 불확실성은 남아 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직장인들의 퇴직연금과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을 가상화폐, 부동산, 사모펀드 등으로 개방하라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이날 장마감 직전 서명했습니다. 미국에서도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을 청구한 건수는 예상치를 웃돌며 고용시장의 악화를 또 가리켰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이 일로 끝난 한 주 동안 신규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계절 조정 기준 이십이만 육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직전주 대비 칠천 건 증가한 수치입니다. 시장 예상치는 이십이만 천 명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오공 퍼센트 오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품목 관세를 백 퍼센트 부과했다고 발표했지만 미국에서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은 면제라고 밝히면서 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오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사 퍼센트 이상 올랐고 에이에스엠엘 삼 점 일, 에이엠디는 육 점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기술주는 애플은 삼 점 일팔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했습니다. 알파벳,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메타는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기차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구월까지는, 구월까지는 완전 자율주행차가 가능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삼백이십이 점 이칠 달러의 마감, 어, 리비안은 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루시드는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과 러시아 간 정상회담 개최 소식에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는 상승 반면 영국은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과 러시아 간 정상회담 개최와 관세 정책에 따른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에 하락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육십삼 점 팔팔 달러 영 점 칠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미국의 상호 관세에 세계 경제에 대한 악영향과 달러 약세에 반등했습니다. 온스당 삼천사백오십삼 점 칠 달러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어제리 코스피는 삼천이백이십칠 점 육팔 포인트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미국의 상호관세 발효에도 기관이 천팔십팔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에이치에이중공업이 신고가를 달렸는데요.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 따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조선 테마로서 상승하였습니다. 카카오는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에 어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달바 글로벌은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시행 기대감 및 케이팝 데몬 헌터스 흥행 낙수효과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화장품 미용기기 테마 관련주로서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오 점 팔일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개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동일스틸럭스가 이연상을 갔습니다. 주주배정 유상증자 청약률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이연상을 갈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빌리언스는 감자 후 변경상장 이틀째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엔투텍은 가상자산 관련 사업 진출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티캠은 의학전자 소재를 아우르는 첨단 소재 씨디엠오 위탁개발 생산업체로 신규 상장하면서 구십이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오리엔탈 정공, 인하전공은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조선기자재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상기 에너지 솔루션즈는 상기 아메리카가 현대차 미 앨라배마주 공장에 삼천억 원 규모의 하이브리드차 부품 공급 소식에 상기 에너지 솔루션이 급등하였습니다. 세명전기는 구십오 점 육일억 원 규모의 에이치브이디씨 애자 및 전선 금구리 공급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메시지 이상 데브시스터즈는 이 분기 호실적에 상승, 핌스는 이 분기 흑자 전환에 상승하였습니다. 헬릭스미스는 중국 파트너사 로스랜드 바이오텍이 엔젠시스 현지 품목 허가 임박과 경영 정상화 기대감에 반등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지, 에스와이스틸텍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푸틴 젤렌스키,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삼자회담 추진 소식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한 주 마무리하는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